연예계 대표 미스 김은 누굴까요? 총 열한 개의 자격증을 보유한 조하랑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. 조하랑, 이름이 좀 낯설다고요? 그렇다면 원조 걸그룹 주얼리의 전 멤버 조민아 씨는 기억하십니까?
진짜 기생이랄 건 단정이니 뭐니 하는 곳과는 아무런 관련 없는 곳입니다.
가수에서 배우로 전향하면서 이름을 바꾼 조하랑 씨가 바로 연예계 자격증의 신인데요. 요가 관련 자격증만 모두 일곱 개랍니다. 요가 지도사 일, 이, 삼 급, 임산부 요가 일 급, 페이스 요가 일 급, 키즈 요가 이 급, 요가 국제 자격증을 보유했고요. 여기에 재활 마사지, 유아 성장 마사지, 그리고 제빵 기능사, 제과 기능사 자격증까지 정말 놀랍습니다. 자격증의 여왕 조하랑 씨를 저희가 직접 만나봤습니다.
연예계 미스김 조하랑 씨. 그녀를 만나러 간 곳은 강남의 한 요가학원인데요. 요가에 푹 빠져있는 그녀.
안녕하세요. 연예계 최다 자격증 여왕 조하랑입니다.
요가에서 제빵까지 자격증만 총 열한 개. 이렇게 많은 자격증을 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
아무래도 이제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공백기가 길다 보면 사실은 어, 내가 이 일에서 조금 소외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
원조 걸그룹 주얼리의 이 기 멤버로 활동 중 이천육 년 갑작스럽게 탈퇴를 선언한 조하랑 씨. 그 이후 방송에서 모습을 찾기 어려웠는데요. 그동안 연극과 뮤지컬 등을 거치며 최근에는 드라마로 종횡무진 활약 중입니다.
아무리 차가운 산의 손도 녹일 수 있어요. 진짜 기생이랄 건. 그런 거 없습니다.
연기자로 변신하기까지 오랜 공백 기간 동안 그녀가 힘을 낼 수 있었던 이유, 바로 자격증이었다는데요. 자격증 공부를 하며 슬럼프를 무사히 극복해냈다고 합니다.
가장 대표적인 그런 자격증으로 우리나라의 요가 자격증 일 급까지 따신 분들이 많이 없대요.
단 사 개월 만에 요가 일 급 자격증 취득.
제가 어디 가서 강사 활동을 할 때도 필요한 자격사항, 이제 증 같은 거. 네, 외국에서도 할 수 있고, 이렇게. 솔미 언니도 저랑 같이 이제 드라마 하면서 언니가 제일 먼저 알았어요. 그러니까 기사가 딱 나고 나서 야, 조하랑 요가 여신이야. 장난 아니야. 나 너한테 배울래. 막 현장에서. 그래서 언니 막 동작